당뇨병에 대해 쉽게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만성 질환으로 인슐린 부족이나 인슐린 효과 저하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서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주로 유전적 요인, 비만, 운동 부족, 고지혈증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주로 1형 당뇨와 2형 당뇨로 나눌 수 있습니다. 1형 당뇨는 인슐린 분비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며, 2형 당뇨는 인슐린 저항성과 인슐린 분비 부족으로 인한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의 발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체중 관리 등이 중요합니다. 또한 혈당 모니터링과 정기적인 의사 진료를 통해 당뇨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당뇨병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관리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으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검진을 받도록 노력해야 합니다.